행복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다. 찰스 스펄전. 우리는 종종 행복을 미래의 어떤 조건에 걸어둡니다. 더 많은 돈을 벌면 행복해질 거야. 좋은 집을 가지면, 더 나은 직장을 가지면. 하지만 찰스 스펄전은 아주 단순하고도 깊은 진실을 이야기합니다. 행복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다. 지금 내 손에 있는 것, 내 곁에 있는 사람들, 내가 누리는 평범한 일상. 그것들을 사랑할 때 우리는 이미 행복이라는 곳에 도착해 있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종종 더 많은 것을 쫓는 삶을 삽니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당신이 지금 앉아있는 의자, 당신이 오늘 먹은 따뜻한 밥, 당신을 걱정해주는 누군가의 존재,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의식. 이 모든 것이 이미 당신에게 주어진 행복의 증거입니다. 가진 것을 사랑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작거나 평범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 자신에게 말해봅니다. 이제 조용히 따라해볼까요? 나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충분히 행복하다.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할 때 세상은 더 아름답게 보인다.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바라보는 곳에 있다. 나는 오늘 내 삶을 사랑하기로 선택한다. 이 짧은 확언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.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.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행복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다. 이 말처럼 당신의 하루도 당신의 삶도 그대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지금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